안녕하세요. 이거는 흰철쭉이에요. 흰철쭉 꽃이고요. 제가 이거를 삽목하는 방법을 한번 영상에 올리려고 그래요. 가장 쉬운 방법이고요. 100% 성공하는 방법이고요. 쉽습니다. 그 영상을 이제 한번 지켜보시면은 절대 실패할 일 없고요. 가장 쉬워요. 가장 쉬운 방법이고요. 전문가들은 이 삽수를 이거를 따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요거를 이렇게 따가지고 이 순을 여기 그 옆에 이렇게 순을 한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이제 꼽습니다. 예, 꼽으려 그러면은 이제 뭐 전문가분들은 워낙 많이 와서 뭐 이거를 상품화 하려고 이렇게 하시는데, 뭐 우리 같은 뭐 이렇게 시골에 뭐 시골이나 전원주택 이런 생활 하면서요. 이거 전문가들이 하는 거 <laughs> 이거 하면 너무 어려워요. 이거 어려운 이유가 첫째는 뭐냐면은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이거 뿌리 내리기까지 관리하기가. 이거 하기 위해서는 힘든 게 이제 그 무슨 뭐 배양토도 뭐 구입해야 되고요. 뭐 여러 가지 뭐 이 물 잘 빠지는 그런 거 여러 가지 그런 것도 구입해야 되고, 조금 구입하기도 힘들고, 뭐 사는 것도 좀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많아요. 뭐 이 발근제 이런 것도 구입해야 되고, 또 말하자면 습도 조절, 물 관리 굉장히 힘듭니다. 이거 하는 게. 이거는 삽수 꼽아 가지고 뭐 이런 일반 이렇게 뭐 전원주택이나 뭐 이런 데서 그 꽃이 예뻐 가지고 철쭉꽃 같은 거 이 숫자 늘리려고 그러면요, 그런 방식으로 하면은 너무 힘듭니다. 제가 가장 쉬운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제일 적합한 가지로 하나 이제 고르겠습니다. 여기서 뭐 많아요. 여기 있는 거 다 해도 돼요. 이 지금 이 여기 가지를 다 휘어서 해도 됩니다. 부드러우니까 이거 아직까지. 뭐 여기 밑에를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일단 정리를 좀 할게요. 요 부분을 하겠습니다. 요 부분. 요 부분을 해야 되는데요. 제가 이거는 안 잘라도 되는데 촬영하기 위해서 이거를 자르겠습니다. 이게 좀 촬영하기가 나쁘니까 이걸 자르겠습니다. 이거 좀 이렇게 자르고 이 부분에서 할게요. 이 부분의 삽수가 이제 가장 많아요. 일단 따주겠습니다. 이파리를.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됐고요. 이거 이제 다 이제 이렇게 땄습니다. 다 땄고요. 이거를 이렇게 땅에다가 이제 이렇게 묻을 겁니다. 묻는데 방법은요, 또 제가 또 가장 또 쉬운 방법도 하나 또 하겠습니다. 나무젓가락이에요. 나무젓가락. 이거 나무젓가락입니다. 나무젓가락을 끝에가 쪼개지지 않게 테이프로 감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테이프로 한 뭐 몇 번 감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식으로 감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매번 뭐 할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저거예요. 상토. 상토인데 우리 그 벼씨 농사할 때 쓰는 겁니다. 이 상토를 여기다가 요 다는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상토를 이렇게 놓겠습니다. 상토를 이렇게 뭐 이렇게 살짝만 놔주면 돼요. 이렇게 흙이랑 같이 밑에 깔리는 부분만 놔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기양도 들어가는데요. 요 앞에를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연필 깎듯이 이렇게 깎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잘 들어가게, 땅속으로 잘 들어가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요 정도 해줄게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laughs> 요 뒤에다가 이렇게 돌 하나 이렇게 얹어 놔두면 돼요. 돌 하나. 여기다 이거 약간 큰 돌 얹겠습니다. 돌 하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얹어 놓으면 돼요. 이렇게 돌 하나 이렇게 얹어 놓으면 되고요. 또 돌이 왔다 갔다 안 하게 흙으로 옆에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흙으로 여기 이제 안 움직이게 이렇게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요 흙단 부분에서도 뿌리가 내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살짝 들어주겠습니다. 안 들어줘도 되는데요. 일단 보기 싫으니까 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돌로 이렇게 받쳐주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성토 이렇게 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건 이제 비어가지고 흙 이제 흘러내리지 말라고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이거 그냥 돌 있으니까 해주는데 뭐 아무거나 뭐 벽돌 이런 걸로 해줘도 되고요. 이렇게. 이제 끝났습니다. 끝났고요. 흙 약간 좀 조금 더 두툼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저기서 100% 뿌리 내립니다. 100% 뿌리 내리고요. 그 삽수마닥 다 여기 부분에서 위에 그 새순, 올해 나온 새순 여기 이 부분에서 거의 다 뿌리가 내립니다. 그러면 이거를 따가지고 심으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저게 몇 개냐면은 둘, 넷, 여섯, 여덟, 10개. 이렇게 그냥 저렇게 놔두면 돼요. 뭐 저거를 무슨 뭐 물을 주고 관리를 하고 습도 조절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가 예쁜 철쭉가의 꽃이다 하면은 다 모든 철쭉은 다 저런 식으로 하면 다 뿌리 막 그냥 아주 잘 내립니다. 100% 뿌리 내립니다. 그 한번 예쁜 철쭉 있으면 꼭 해보세요. 그리고 성토를 안 넣어도 뿌리가 내리는데 성토를 반드시 놓아야지 뿌리가 잘 내립니다. 100%. 한 두 달 전에 꼽아 놓은 게 있어요. 그냥 두 달 전에 순 하나 나온 거 그냥 젓가락으로 나무 젓가락 그냥 꼽아 놓은 거 있어요. 내가 영상을 담으려고 이렇게 꼽아 놓은 거 있습니다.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철쭉이고요. 이거 제가 어저께 이제 뿌리 내렸나 이제 확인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나무 젓가락 여기 이제 꼽혀 있고요. 그냥 여기 순 나온 거를 그냥 꼽은 거예요. 성토 조금 넣고 꼽았습니다. 꼽았는데 제가 뿌리 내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요 삽수 부분에서 이제 뿌리가 내렸습니다. 여기도 내리고 요쪽 뒤에도 여기도 내리고 여기도 뿌리가 내리고. 그리고 요거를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 잘라서 요거를 요렇게 심어도 돼요. 요런 식으로 그냥 심어도 삽니다. 예, 뿌리가 내려 가지고. 근데 요거를 잘 따면 돼요. 요거를 어떤 식으로 따냐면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걸 나중에 따실 때 이제 이렇게 내렸잖아요. 따실 때 이거를 여러 개로 딸라 그러면은 이 칼, 이거는 제가 접목도 만든 칼인데요. 이거를 나중에 따서 심을 때 하려고 그러면 뿌리 있는 거 상태를 봐가지고요. 이렇게 심는 거, 이런 거는 이렇게 심어도 되는데, 만약에 이제 뿌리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요거를 자르면 돼요. 칼. 요렇게 해가지고 그 잘 드는 칼을 우리 카타칼 같은 걸로 이렇게 싹 잘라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자르면은 이제 요거 하나 하고 요거 하나 나왔고요. 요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또 이제 요것도 요렇게 하나. 그래가지고 심으면요, 100% 삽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잘라 가지고 심으면은 100% 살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건 이제 두 개고, 두 개에다가 저 밑에 또 이제 달린 것도 있죠. 그러면 몇 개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해서 번식하면은 쉬울 것 같아요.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뿌리 내린 거 제가 확인시켜 드렸고요. 성토만 조금 하면은 이거 가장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나무를 하나를 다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것도 이것도 내려도 되고, 뭐 이거 쉽게 내려오는 것들이요. 이런 것들 다 내려도 다 됩니다. 그럼 이 나무 하나에서 100개 합니다. 100개. 삽수 100개. <laughs> 삽수가 아니고 묘목이 100개가 나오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가장 쉬울 것 같아요. 엄청나게 쉬운 방법입니다. 무슨 뭐 배양토도 안 사도 되고, 발근제도 안 사도 되고, 습도 조절도 안 해도 되고, 뭐 비닐로 이런 거 걷었다 쳤다 안 해도 되고, 진짜 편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요. 내가 좋아하는 꽃, 예쁜 꽃, 철쭉과 꽃, 이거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면은 마음에 드는 꽃 있으면 이렇게 꼽아서 숫자 늘리는 거 재미있습니다. 나중에 숫자 너무 많이 늘리면은 또 너무 많아서 뽑아버린다 그러니까 적당히 한번 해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